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페페, 페페코인입니다. 지금 빗썸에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도지 대항하려고 만들었다고 하죠. 시바이누. 자, 이거 다 대항하고 있습니다. 지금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렇게 가고 있어요. 삼 파전입니다. 물론 시가총액으로만 따지면 비교가 안 된다고 보는데 시가총액이 전부가 아니에요. 페페 지금 인기가 되게 많아요. 저희 회원님들도 저번에도 말씀드려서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또 한번 이게 소개해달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있고 하셔가지고 어쨌든 간에 밈코인의 이 대표 주자로서 페페 같은 경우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신 분들에 대한 기사가 진짜 많이 실리고 막 했습니다. 어쨌든 진짜 폭풍 같아요. 폭풍. 밈코인, 밈코인이란 말 자체가 어려운데 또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밈이라는 말 어쨌든 간에 온라인에서 유행하는 콘텐츠 말 행위, 그러니까 현재 유행하는 트렌드를 밈이라고 한다고 치면 거기에 코인을 붙인 거죠. 현재 유행하는 코인이다. 페페코인, 밈코인 중 밈코인이다. 현재 유행하는 코인, 도지코인 현재 유행하는 코인이다. 시바이누 현재 유행하는 코인이다. 예를 들어서 도지 같은 경우 일론 머스크, 그리고 미국에서 장난으로 만든 거, 그리고 어때요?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만든 중국의 부자, 부자들이 지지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인플루언서나 유명인이 지지하고 이런 거. 그리고 공급량의 제한이 없, 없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차하면은 공급량이 너무 많은 상태에서 인기가 떨어지면 가격대 확 떨어질 수 있다는 위험성이 있는 거 사실이에요. 코인데스크가 얘기했잖아요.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페페가 밈코인 상승률을 가장 주도하고 있고 코인게코 기준으로 밈코인 상승률이 엄청 무서운데 도버, 도지 시바이누 또한 상승하고 있고 이더리움 동반, 이, 그 이더리움 동반 유난히 페페도 무섭게 상승하고 있다고 하고, 지금 어때요? 아발란체에서 지금 백만 달러인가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아발란체에서 이 밈코인들의 아발란체도 지금 대대적으로 밈코인들이 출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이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영 점 영일 원대 여기가 깨지면서 조정이 좀 더 심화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도 있었는데 다시 반등의 날개를 펴고 있습니다. 과매수 상태로 어때요? 볼륨이 아직 죽진 않았습니다. 가격대를 조금씩 더 올리고 있습니다. 영 점 영영팔 원에서 아직까지 아래 공간을 내주지 않고 있어요. 일단은 받치는 힘이 지금 나쁘지 않은데 반등을 꾀하고 있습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페페 일단 가장, 가장 늦게, 가장 늦게 나온 만큼 일반 그 자, 도지, 시바이누, 페페 이렇게 세, 세 개로 봤을 때는 가장, 가장 엄밀히 따지면 시가총액도 떨어지면서 가장 늦게 출시된 만큼 가장 인기도 지금 굉장히 핫해요. 새로운 얼굴이니까 새로운 얼굴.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페페 관련해서 호재 궁금하신 분 또 문자 주세요. 공공칠이삼칠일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그리고 물리신 코인 있으시면 편하게 보내주세요. 솔루션 찾아보겠습니다. 목표가 알려드릴게요. 다른 호재 종목도 알려드립니다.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 자, 지금 어때요? 자, 분명히 탈출, 자, 물리셨으면 탈출구가 없, 있어요. 있어. 지금 반등이 시작됐잖아요. 지금. 어, 그래봤자 고점하고 차이가 얼마 안 납니다. 지금. 괜찮습니다. 일단은 솔루션을 찾기가 어렵지 않은 시간이고 너무 당황하지 않으셔도 되는 시간입니다. 주식의 주자 코인의 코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희 소통방 오셔가지고 저 공부하시고 이러고 계시다는 거, 투자하고 계시다는 거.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합니다. 물리신 코인 신중하게 솔루션 찾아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삼이사구로 문자 일, 문자 일 보내주세요. 저희 회원님들 저희 소통방 오시기 전에 사이버 커넥트, 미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등등으로 이렇게 손실 보신 거, 페페, 솔라, 웨이브, 토르체인, 샌드박스, 매직, 리플 등으로 이십 퍼센트대, 오브스, 플로우, 플렉스쉐어 등으로 삼십 퍼센트대, 에프티티로 칠십오 퍼센트대, 텔라로 백삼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보고 계시는데 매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을 이렇게 인증을 해주고 계세요. 오시면 놀, 오셔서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서 처음엔 조금 정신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금방 다 적응하시고 그것 때문에 나가시진 않더라고요. 어쨌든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되고 나가셔도 됩니다. 공일공 칠이삼칠 일삼이사구로 난 이것저것 아무것도 모른다 그냥 문자 일만 보내주셔도 저희가 알아서 초대해드리고 솔루션을 만들어 드립니다. 언제든 편하게 오셔도 나가셔도 돼요. 무료입니다. 무료. 이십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들이 함께 합니다. 항상 건강한 투자와 공부를 위해서 저희 이제 앞장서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